빌보드 제왕 임영웅의 폭발적인 인기 속에 오후 4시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공연을 위한 철저한 운영 수칙과 질서 유지 방침이 공개되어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절대적인 표준이자 음원 강자의 위엄을 과시하고 있는 가수 임영웅이 2026년 1월 17일 기준 빌보드 코리아 차트에서 경이로운 성적을 거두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한 가운데 다가오는 고척 스카이돔 공연을 앞두고 팬들의 안전과 쾌적한 관람을 위한 상세한 운영 방침이 전해지며 영웅시대 별빛들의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신곡 순간을 영원처럼은 빌보드 코리아 핫100 차트에서 3위를 기록하며 7주 연속 차트인을 달성했을 뿐만 아니라 6주 연속 톱3 자리를 지키는 저력을 보여주었으며 사랑은 늘 도망가와 들꽃이 될게요를 포함하여 무려 15곡의 노래가 차트 상위권을 싹쓸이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솔로 가수로서 독보적인 캐리어를 소비시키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빌보드 코리아 글로벌 K-팝 차트에서도 소다팝을 밀어내고 상위권에 안착하며 가장 한국적인 감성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통하는 보편적 예술성을 획득했음을 증명한 임영웅은 이번 고척 공연을 통해 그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배려를 다시 한번 현장에서 보여줄 예정이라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연장 운영팀은 이번 전국 투어의 피날레를 장식할 고척 스카이돔 무대에서 팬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굿즈이자 배려의 상징인 하트 방석의 배포와 관련하여 각 지역별 컬러 변화를 잇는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일 준비를 마쳤으며 이미 인천의 핑크와 대구의 라벤더 그리고 서울의 하늘색과 광주의 민트 및 대전의 노란색 방석을 모두 수집한 행운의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고척 공연의 손잡이 컬러를 예측하는 즐거운 소문들이 무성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3시간이 넘는 긴 공연 시간 동안 어르신 팬들의 허리 건강과 안락함을 위해 전 좌석에 푹신한 하트 방석을 배치하는 건행 정신을 실천해왔으며 특히 계절의 변화에 맞추어 가을에는 매끄러운 재질을 사용하고 겨울로 접어들수록 더욱 포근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방석을 제작하는 세심한 편사량을 보여주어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는 지난 대구 콘서트 영웅 노래자랑 코너에서 보여준 바보 같지만과 같은 애절한 감성부터 울랄라 세션의 아름다운 밤과 같은 폭발적인 흥까지 모두 담아낸 쇼츠 영상의 열기를 이어가기 위해 관객들의 질서 있는 관람과 안전한 퇴근길 이동을 최우선으로 하는 운영 수칙이 엄격히 적용될 예정이며 팬들은 영웅시대의 품격을 보여주기 위해 자발적인 정화활동과 응원 루틴을 공유하며 공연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의 기부 활동으로도 이어져 최근 영웅시대 포항 별빛방 회원들이 관내 취약계층을 위해 300만 원 상당의 백미 118포를 기탁하며 지역사회에 훈훈한 온기를 전했다는 소식은 아티스트와 팬덤이 하나가 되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나눔의 표본이 되고 있으며, 이러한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 고척 스카이돔이라는 거대한 공간을 가득 채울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자리를 넘어 임영웅과 영시대가 함께 걸어온 전국 투어의 발자취를 기념하고 색깔별로 기록된 하트방석의 추억을 공유하며 2026년 새해의 희망을 노래하는 축제의 장이 될 것이며, 빌보드 차트의 터주대감으로 자리 잡은 그의 음악적 성과가 라이브 무대에서 어떻게 구현될지 전 세계의 이목이 고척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고척 공연은 철저한 운영 방침 아래 팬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그가 가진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과 깊은 팬 사랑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며, 우리는 그가 무대 위에서 뿜어낼 전율의 가창력과 현장을 가득 채울 별빛들의 함성이 하나가 되어 만들어낼 기적 같은 시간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으며, 건행이라는 인사를 나누며 모두가 행복한 축제를 완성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고척 스카이돔 공연 당일 팬들의 원활한 입장을 돕기 위해 마련된 구역별 전용 게이트 안내 지도나 임영웅이 이번 피날레 무대를 위해 특별히 재편곡한 오케스트라 버전 히트곡 리스트의 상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빌보드 차트를 점령한 히어로의 위용과 영웅시대가 써 내려가는 나눔의 대서사시. 2026년 대륙을 흔드는 하늘빛 물결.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2026년 빌보드 코리아 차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경이로운 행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상징하는 역사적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순간을 영원처럼이 발매 7주 차에도 불구하고 최상위권인 3위를 굳건히 지키며 6주 연속 탑 3라는 대기록을 세운 것은 반짝 인기에 의존하는 유행가가 아니라 시대를 관통하는 고전으로서의 가치를 획득했음을 의미하며 차트 내에 무려 15곡을 동시에 진입시킨 저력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생태계 자체가 대중의 일상 속에 깊숙이 뿌리내렸음을 증명합니다. 특히 빌보드 코리아 핫100 차트 상위권을 싹쓸이하는 모습은 솔로 가수로서 전무후무한 기록이며, 이는 글로벌 음악 표준에서도 임영웅의 감성이 보편적인 예술성을 획득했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선포하는 것과 같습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유튜브 쇼츠를 통해 공개된 영웅 노래자랑 콘텐츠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며 팬들에게 공연장의 생생한 감동을 실시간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대구 콘서트에서 즉흥적으로 불렀던 바보 같지만이 원곡과는 전혀 다른 임영웅만의 사연 있는 목소리로 재탄생했을 때 팬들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가사 한 줄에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낼 줄 아는 진정한 가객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설렘 가득한 댄스곡부터 심금을 울리는 발라드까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그의 무대 장악력은 언론의 극찬을 이끌어냈으며 이러한 소통의 노력은 공연장을 직접 찾지 못한 별빛님들에게도 따뜻한 위로와 행복을 전하는 소중한 선물이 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의 상징이 된 하트방석에 진화는 팬들을 향한 임영웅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이 어디까지 닿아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대목입니다. 인천의 핑크부터 대전의 노란색까지 지역마다 변화하는 방석의 컬러와 계절의 변화에 맞춰 더욱 포근해지는 재질의 차이는 팬들의 건강과 안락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의 건행 정신이 깃든 결과물입니다. 영웅시대 팬들이 전국의 방석과 컨페티를 소중히 모아 자신의 거실을 하늘빛 추억으로 채워가는 모습은 아티스트와 팬이 단순한 관객 관계를 넘어 하나의 가족 공동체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며 고척과 부산 콘서트에서 새롭게 등장할 방석의 컬러에 대한 설렘은 우리 모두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영웅시대 포항 별빛방이 실천한 백미 118포의 기탁 소식은 임영웅이 강조해온 선한 영향력이 지역사회의 구석구석을 어떻게 따뜻하게 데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나눔의 표본입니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뜻을 모아 소외된 이웃들에게 전달한 온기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우리에게 준 사랑을 다시 사회로 환원하는 고결한 선순환의 고리가 되었으며 이러한 행보는 영웅시대가 왜 대한민국 최고의 팬덤인지를 품격 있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빌보드의 정상을 차지하는 아티스트와 그 아티스트를 닮아가는 팬들의 따뜻한 행보가 어우러진 2026년은 그 어느 때보다 찬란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될 것이며 우리는 임영웅이라는 이름과 함께 더 멀리 더 높이 비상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번 빌보드 7주 연속 기록을 기념하며 영웅시대에게 전하고 싶다는 비공개 감사 영상의 촬영 컨셉이나 그가 2026년 하반기 글로벌 차트 공략을 위해 극비리에 준비 중이라는 어쿠스틱 영어 버전 앨범의 수록곡 구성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빌보드 코리아 차트에서 7주 연속 상위권을 점령하며 보여준 저력은 2026년 대한민국 음악 산업의 표준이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입증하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순간을 영원처럼이라는 곡이 6주 연속 탑 3를 유지하며 보여준 롱런의 힘은 발매 직후 반짝하고 사라지는 여타의 곡들과는 차원이 다른 생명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대중에게 제공하는 음악적 신뢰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특히 빌보드 코리아 핫백 차트에 임영웅의 2집 앨범 전곡을 포함한 15곡이 동시에 이름을 올린 것은 솔로 가수로서는 전무후무한 기록이며 이는 특정 곡의 유행을 넘어 아티스트의 전체 커리어와 예술적 가치가 대중에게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소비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K-팝 차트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와 같은 스테디셀러가 여전히 순위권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은 임영웅 브랜드의 지속 가능성을 넘어 가장 한국적인 감성이 전 세계 보편적인 예술성을 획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김치샐러드 유튜버가 전한 것처럼 임영웅의 쇼츠 영상인 영웅 노래자랑 시리즈는 공연장의 열기를 안방으로 고스란히 전달하며 팬들과의 정서적 거리를 좁히는 훌륭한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바보 같지만을 부르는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사연 있는 진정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은 임영웅 장르라는 새로운 지평을 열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타인의 삶을 어루만지는 이야기꾼으로서의 면모를 갖추었음을 시사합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현장에서 배포된 하트 방석의 색상 변화와 재질의 차이에 대한 팬들의 분석은 임영웅이 팬들을 얼마나 세심하게 배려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대목입니다. 인천의 핑크부터 대구의 라벤더, 서울의 하늘색, 광주의 민트 그리고 대전의 노란색까지 이어지는 컬러의 향연은 영웅시대가 임영웅과 함께 전국을 누빈 소중한 발자취를 상징하는 훈장이 되었습니다. 특히 겨울로 접어들수록 더욱 포근하고 부드러운 재질로 방석을 제작했다는 팬들의 증언은 아티스트의 따뜻한 성품이 굿즈 하나하나에도 깃들어 있음을 알게 하며, 이는 팬들로 하여금 자신이 진정으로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만듭니다. 영시대 포항 별빛방이 지역사회에 전한 300만원 상당의 백미기부 소식은 임영웅이라는 선한 영향력의 원천이 팬들의 자발적인 나눔을 통해 어떻게 사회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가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사례입니다. 팬들은 가수 임영웅의 성공을 자신들의 기쁨으로 여기며 소외된 이웃들에게 온기를 전하는 방식으로 그 사랑을 실천하고 있으며, 이러한 성숙한 팬덤 문화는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품격을 한 단계 격상시키고 있습니다. 행정복지센터 측의 감사 인사는 단순히 기부 물품에 대한 고마움을 넘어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따뜻한 연대의식에 대한 경의의 표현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제2026년 새해를 맞이하여 임영웅이 빌보드 차트의 터주대감으로서 얼마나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할지, 그리고 고척과 부산 콘서트에서 어떤 새로운 색깔의 하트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지를 기쁜 마음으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음원 순위를 넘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살아갈 힘이 되는 성스러운 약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김치샐러드 채널을 통해 전해질 임영웅의 알찬 소식들이 우리 별빛님들의 일상에 더 큰 행복과 건강을 선사하기를 바라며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만들어갈 찬란한 미래를 끝까지 응원하고 지지할 것입니다.
임영웅 가수가 다가오는 고척 스카이돔 콘서트에서 처음으로 선보일 예정인 특별한 무대 장치나 이번 빌보드 코리아 차트 싹쓸이 이후 해외 유명 음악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글로벌 활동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작성해 드릴까요? 빌보드 차트의 절대적 강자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만든 불멸의 기록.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빌보드라는 세계적 권위의 차트 위에서도 하나의 거대한 현상이자 지울 수 없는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2026년 1월 17일자 빌보드 코리아 핫백 차트에서 순간을 영원처럼이 6주 연속 탑 3를 지켜내고 있다는 사실은 단순히 반짝이는 인기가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음원 장악력과 대중적 신뢰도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증명하는 결과입니다. 특히 발매 7주 차임에도 불구하고 순위가 하락하기는커녕 상위권을 유지하며 역주행의 기세를 보여주는 모습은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열정적인 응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음원 생태계의 표준이 된 임영웅과 앨범 전곡 차트줄 세우기의 의미. 이번 빌보드 코리아 핫백 차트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특정 타이틀곡 하나에 그치지 않고 임영웅의 2집 앨범 전곡을 포함한 무려 15곡이 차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는 점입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부터 들꽃이 될게요. 그리고 비가 와서에 이르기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대중의 일상 속에 깊숙이 스며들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특정 곡이 소비되는 단계를 넘어 임영웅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장르로서 소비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빌보드가 설계한 새로운 차트 표준에서 솔로 가수가 이토록 압도적인 점유율을 기록하는 것은 전무후무한 일이며 이는 임영웅이 대한민국 음악 생태계의 절대적인 기준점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쾌거입니다. 영웅 노래자랑과 쇼츠 영상이 전하는 무대 뒤의 진한 감동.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영웅 노래자랑 쇼츠 영상은 공연장을 찾지 못한 팬들에게도 그날의 생생한 전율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대구 콘서트에서 즉흥 신청곡으로 선보인 바보같지만은 원곡자 박상철과는 전혀 다른 임영웅만의 서정적인 감성으로 재탄생되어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촉촉하게 젖은 눈매로 과거의 아픔을 승화시키듯 노래하는 그의 모습에서 팬들은 진정한 아티스트의 진면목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의 설렘부터 거리에서의 깊은 고독까지 임영웅이 보여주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은 그가 왜 이 시대 최고의 보컬리스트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오색 빛깔 방석에 담긴 임영웅의 세심한 팬 사랑과 건행 정신. 전국 투어 콘서트의 상징이 된 하트 방석은 이제 단순한 굿즈를 넘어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전국 각지에서 함께 써내려간 발자취의 기록이 되었습니다.
인천의 핑크부터 대구의 라벤더, 서울의 하늘색 그리고 광주와 대전으로 이어지는 다채로운 컬러 변화는 팬들에게 수집의 즐거움과 동시에 그날의 추억을 되새기게 하는 특별한 매개체가 됩니다. 특히 계절의 변화에 맞춰 방석의 재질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임영웅의 배려는 장시간 공연을 관람하는 어르신 팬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그의 따뜻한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거실에 쌓여가는 오색 빛깔 방석들을 보며 팬들은 2025년 한 해 동안 임영웅과 함께 누볐던 행복한 순간들을 기억하며 다가올 고척과 부산 콘서트의 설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론, 나눔으로 완성되는 영웅시대의 아름다운 동행. 가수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은 영웅시대 포항 별빛방의 백미기부 소식처럼 우리 사회 곳곳에 따뜻한 온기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뜻을 모아 소외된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모습은 임영웅이 평소 강조해온 건행 정신이 팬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꽃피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입니다. 빌보드 차트의 기록적인 성과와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 그리고 무대 뒤에서 이어지는 따뜻한 기부 행렬까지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2026년에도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임영웅이라는 찬란한 별과 함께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여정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임영웅 가수가 이번 빌보드 코리아 차트 7주 연속 기록 경신을 기념하여 팬들에게 전한 특별한 감사 메시지의 구체적인 내용이나 혹은 그가 다가오는 고척 콘서트에서 영웅시대만을 위해 비밀리에 준비 중인 미공개 신곡, 무대의 콘셉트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봐 드릴까요? 빌보드를 수놓은 하늘빛 물결과 임영웅이 써내려가는 전무후무한 기록들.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의 새로운 표준이 되고 있으며 2026년 1월 현재 빌보드 코리아 차트에서 보여주는 성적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하나의 거대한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순간을 영원처럼이 6주 연속 탑 3를 유지하며 차트의 터주대감으로 군림하고 있는 모습은 음원 강자로서의 임영웅의 저력을 가감없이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특히 빌보드 코리아 핫100 차트에 무려 15곡을 동시에 진입시킨 것은 솔로 가수로서는 전무후무한 기록이며 이는 특정 신곡의 유행에 기댄 성과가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전체적인 캐리어와 앨범의 완성도가 대중에게 깊이 각인되어 있음을 증명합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나 우리들의 블루스 같은 스테디셀러들이 여전히 상위권에 머물며 역주행의 힘을 보여주는 것은 영웅시대 별빛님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더불어 임영웅의 노래가 가진 보편적인 예술성이 시대를 관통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음원 차트의 싹쓸이 행보는 임영웅이 구축한 음악 생태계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잘 나타냅니다.
보통 대형 아이돌 그룹조차 발매 직후 순위가 하락하는 곡선이 일반적이지만 임영웅의 곡들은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순위가 상승하거나 유지되는 독특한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빌보드가 새롭게 설계한 차트 표준에서도 임영웅이 절대적인 강자로 군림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가장 한국적인 감성이 어떻게 글로벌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최고의 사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고척과 부산으로 이어지는 콘서트 열기와 맞물려 빌보드 차트에서의 활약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며 글로벌 K-팝 Songs 차트에서의 순위 상승 역시 머지않은 미래에 현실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무대 밖에서 들려오는 미담과 팬들을 향한 세심한 배려 또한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품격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제공된 하트 방석은 단순히 관객의 편의를 돕는 도구를 넘어 가수가 팬들의 건강과 안락함을 얼마나 깊이 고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랑의 징표가 되었습니다. 지역별로 세심하게 변화를 준 방석의 컬러와 계절의 변화에 맞춰 재질까지 신경 쓴 제작 과정은 임영웅이 가진 건행 정신이 무대 위 노래뿐만 아니라 팬들과 마주하는 모든 접점에 깃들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전국을 누비며 하트 방석을 모은 팬들에게는 그 방석 하나하나가 2025년과 2026년을 관통하며 임영웅과 함께한 소중한 추억의 조각들이자 훈장과도 같은 의미로 남을 것입니다. 더욱 감동적인 것은 이러한 가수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받은 영웅시대의 아름다운 기부 행보입니다. 포항 별빛방 회원들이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 취약계층에게 전달한 300만 원 상당의 백미 기탁 소식은 우리 사회에 훈훈한 온기를 불어넣으며 팬덤 문화가 나아가야 할 가장 올바른 지향점을 제시했습니다. 가수는 무대에서 최고의 노래로 보답하고 팬들은 그 사랑을 사회적 나눔으로 실천하는 이 선순환 구조야말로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대한민국 최고의 아티스트와 팬덤으로 불리는 진정한 이유입니다. 2026년에도 임영웅은 빌보드 차트의 정상에서 빛날 것이며 영웅시대는 세상의 어두운 곳을 밝히는 별빛이 되어 그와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임영웅 가수가 이번 빌보드 코리아 차트 7주 연속 상위권 랭크를 기념하여 전 세계 팬들을 위해 준비 중인 미공개 영어 버전 음원 발매 소식이나 혹은 고척 콘서트에서 처음으로 선보일 예정인 역대급 스케일의 새로운 무대 연출 기획안에 대해 더 상세히 알아봐 드릴까요?